마인드 정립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말씀 먼저 드려요. 절박하셔야 돼요. 절박하십니까? 진짜 절박하자라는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절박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오히려 나이가 좀 많고 그러신 분들은 절박하세요. 와, 이게 진짜 일류 대기업을 다녀도 아시죠? 공직 생각나요. 여기서 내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이거 정말 치열하고요. 그 고참이라고 하나요? 그 선배 직장인들의 모습을 보면 내가 십 년 후에 저렇게 돼 있겠구나. 그때 나도 잘릴지 말지 막 바둥바둥 하겠구나. 그래서 정말 간절함에 지금이라도 내 인생 한번 도모 안 하면 이거 큰일 난다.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도모하자. 그래서 나오신 분들은요, 제가 뭐라고 첨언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알아서 잘하시고요. 진짜 작년에 합격하셨던 우리 에듀윌 출신의 훌륭하신 여학생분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 회사 생활하다가 공부를 시작하니까 너무 행복하대요. 회사 생활에 비해서. 도대체 회사 생활은 어떤 거죠? 저도 안 해봤습니다. <laughs> 강사 생활만 했기 때문에 어떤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런 분들은 제가 첨언 드릴 필요가 없어요. 알아서 인생 잘 꾸려나가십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 아기 참새 두 마리 분처럼 어리신 분들이 문제예요. 절대 일반화는 아니에요. 열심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냥 좀 아유 뭐 군대 가기 전에 좀 하려고 왔어요. 뭐 아직 저 대학교 이 학년이에요. 그냥 방학 때 그냥 좀 잠깐 와서 구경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절박하지 않게 이 자리에 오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절박해질 때까지 인생 유의미하게 보내시고 오세요. 혹시 그렇게 인생을 유의미하게 보내다 보니까 절박하지 않아요. 공직에 가고 싶지 않아요. 그럼 그 인생 그렇게 사시면 돼요. 근데 해봤더니 너무나 절박하다. 그때 인생 선배들이 또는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이 뭔지 알겠다. 그때 돌아오셔도 안 늦어요. 왜냐면 어차피 절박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 없어요.